왜?
세이브링크 누군지 알지?
빡칠 것 같아 그냥.
세이브링크.
세이브링크.
걔랑
세이브링크? 세이브링크가 뭐야?
걔랑 AA 천사 누군지 알지?
어, 맞아, 맞아. AA 천사랑 했는데, 아까?
어!
아, 걔네랑 형, 아, 케빈, 그러면
나 그 사람 아는데.
어.
AA 천사랑 세이브링크랑 네 명이서 전번 교환할래?
전반조가 뭐야?
안돼 안돼. 전번 모르셈?
아, 전반?
아, 모르겠어.
아, 그거를
아, 그래. 알려줄게, 알려줄게. 근데 나 그렇게,
말해봐요.
오! 조금 착한데.
아, 나 위에 있네?
말해봐요. 케빈?
아,
케빈 띠.
나 배그 튕겨간 것 같으니까 빨리 말해줘요.
뭐하고 갈 테니까?
아, 배그 아, 배그
<laughs>
아니야, 나 들어올 거잖아.
누구인가? 누가 종소리를 내었어? 여보세요? 아이고, 죽겠네요. 내 틀려 보여줄게.
아니면, 그, 카톡 알려줄까?
야, 카톡 알려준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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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타가봐.
아, 카톡 알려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나 저거거든?
조용, 씨. 전화 무시해.
나 카톡 아이디가 뭐지?
뭐야, 쟤?